제가 혹시 기회를 주신다면 경거망동하지 말고 한마디 한마디 조심하고 항상 대한민국 헌법기관 중 가장 존경받아야 마땅한 곳은 헌법재판소라는 거 잊지 말고 헌법재판관 8분 정말 존경하고 사랑하고 영원히 우리 시대의 영웅이라는 거 잊지 말고.
네. 아, 맞습니다. 예예예. 아, 노고가 또 얼마나 많으셨습니까?
대단했습니다. 우리 정형식 재판관님, 제가 혹시 기회를 주신다면 동상 하나 좀 제가.
예. <laughs> 아, 그렇게까지.
네, 고맙습니다.
<laughs> 네네.
네, 그 일요일에 아무튼 그 헌재를 향해서 소리 지른 거는 미안하다고 사과 좀 해줄 수 있을까요 지금?
왜 사과를 해?
아니, 마지막까지 좀 비위 좀 맞춥시다. 헌재 비위 좀 사과 한 번만 해줘요. 미안했다 내가 워낙 가볍다 내가 한마디만 좀 사과 좀 해줘요. 아, 이게 다 전달됩니다.
예, 헌재 재판관님들은 정말 아까 이 시대 영웅으로 동상이라도 세워야 된다 이런 말씀했는데 헌재가 8대0 만장일치로 추방을 하게 되면 군사 쿠데타의 망령은 영원히 추방되는 것입니다.
네, 네, 맞습니다. 네, 네. 아, 영원히 그래. 와.